생각을 좀 이제 정리를 좀 해볼 수 있는 시간을 저도 가졌는데요. 일단은 탄소 중립 대응을 위한 정책 유형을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전환을 지원한다든가, 혹은 배출을 억제한다든가, 혹은 촉진 진흥, 이렇게 이제 세 가지 형태로 나눠볼 수 있고, 이제 전환 지원은 뭐 여러분들이 다 오늘 논의하셨던 뭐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, 친환경 배터리, 뭐 모빌리티 같은 거, 혹은 비내연기관 자동차 구매 보조금 같은 것일 거고요. 배출 억제는 이제 특히나 국가, 지역, 기업 같은 경우는 탄소세 위주로 논의되고 있고, 시민 단위에서는 뭐 주택의 태양열이라든가 자전거 이용, 플라스틱 사용 억제 이렇게 하는 거고. 그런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회과학을 하는 사람이니까 촉진 진흥 이쪽에 좀 이제 관심이 많은데요. 이 부분에 이제 사회적 인식하고 저변 확대가 이제 필요로 한데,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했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논의되고 있는 뭐 sustainable 어, 발전이라든가 이에스지를 지역 단위에서 이제 마이크로 개념화를 해야 되겠죠. 그러려면 앞서 어떤 성공 사례 어떤 발굴 등을 홍보들을 해야 될 것이고, 혹은 신재생 에너지 관련한 전공들을 뭐 대학 내에 확대할 수도 있고, 근데 그 가운데에서 저는 이 촉진진흥 정책에서도 저는 이제 빅데이터하고 인공지능을 좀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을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. 왜냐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발표에서도 전혀 좀 언급이 안 됐고, 그 얘기는 이제 일반적으로 잘 논의가 이제 국내에서 안 되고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이 부분이 아시다시피 그린 뉴딜이라든가 디지털 뉴딜, 지역 균형 뉴딜하고 다 모두 다 관련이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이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이용하면 일단은 이제 우리가 배출량을 모니터링을 잘 할 수 있죠. 앞서 이제 그런 배출량의 모니터링도 부족하다라고 했으니까 어떤 공급망에 따라서 개선이 필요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기업이 파악할 수 있도록 내가 정말 뭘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해줄 수도 있고, 배출량을 예측할 수 있도록 이제 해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배출량을 또 감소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이 이제 세 가지 측면에서 빅데이터가 아니라 혹은 인공지능에 유용할 수 있는데, 사실 사례로 보면 제가 찾아보니까 이제 climate change 닷 에이아이라고 하는 일종의 스타트업인데요. 이 스타트업에서 그러니까 기계학습, 빅데이터를 이용한 소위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어, 탄소 혹은 기후변화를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리소스를 이제 웹사이트에다 공개를 하고 있는데, 그것이 그냥 뭐 하나 우리 솔루션 해서 알고리즘 하나를 공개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특정 분야를 지-, 어, 입력을 하고 특정한 주제 분야를 얘기하면, 이제 경북 같은 경우에는 앞서 얘기했듯이 뭐 철강이라든가 어, 원자력, 농축산업, 폐기물 이런 것들이 이제 탄소와 많이 관련되어 있잖아요. 이런 분야를 입력을 하고 그다음 그 기계학습과 관계된 키워드를 차- 넣으며 관계되는 그러한 그 빅데이터의 리소스라든가 혹은 인공지능 것들이 짝짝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식의 어떤 그 시도들이 필요한데, 그러니까 계속 너무 이제 우리가 할 수 없다 이런 측면만 지금 약간은 패배주의적인 관점을 좀 가지고 있어서 그런 점 좀 안타까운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찾아보니 사례가 이제 미국의 샌디에고의 부동산 이제 스타트업인데, 이제 부동산 스타트업인데 이 회사도 어떤 그 탄소 배출과 관계해서 이런 데이터들을 어떻게 잘 측정할 것인가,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이제 어, measurable 할 것인가. 그래서 회사 이름도 부동산 회사인데 Measurable이라고 적었더라고요. Measurable이 빅데이터와 관계해서 가장 중요한 측정과 관계되는 것인데, 그래서 뭐 부동산 회사이지만 기후적 위험 요인이라든가 친환경 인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, 하는 그런 관리 기능들을 제공하는 그런 회사인데, 또 이제 어, 어, 실리콘밸리에서 상당히 저, 또, 또 좋은 어떤 스타트업으로 인정을 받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어떤 빅데이터를 활용한 탄소 중립, 그 다음에 그 경북의 어떤 방향성을 우리가 찾아서 좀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
예. 모니터링 차원, 어, 아까 우리 저 발표.